한 주의 시작 월요일 장 마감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승 출발한 국내 증시는 장중 상승폭을 축소, 코스피는 장중 하락 전환했는데요. 매주 월요일 명쾌한 주간 전략으로 월요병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이성호 대표와 이번 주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는 하락, 코스닥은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이번 주 전략 전해주시죠.
예, 오늘 사료, 비료, 농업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지난 주말 세계 3위 밀 생산국인 인도 정부가 자국의 식량 안보 확보를 이유로 정부 허가 물량을 제외하고 밀 수출 중단한다고 발표를 했죠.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장기화로 국제 식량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고 가격이 급등하면서 인도네시아가 팜유 수출을 금지하고 이집트, 아르헨티나 이런 주요 곡물 수출국들도 수출을 금지하는 등 식량 안보를 이유로 각국이 곡물 수출을 제한하면서 국제 곡물 가격 추가 상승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한탑, 사조동아원, 대주산업, 팜스토리 등 사료, 비료, 농업 관련주들이 크게 올랐습니다. 3월 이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중국의 봉쇄 정책이 기존의 미국의 고물가를 장기화시킬 것이다라는 우려가 지속이 되면서 금융시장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물가가 상당 기간 고공행진을 지속할 경우 하반기에도 연준의 빠른 금리 인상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게 문제인데요. 이런 측면에서 시장을 둘러싼 먹구름이 완전히 걷혔다라고 확신하기 어렵고요. 기술적 분석상 미국이나 한국이나 주요 지수가 저점을 깼기 때문에 바닥이 어딘지를 예상하기는 좀 힘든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오늘 예상을 크게 하회한 중국의 경제지표가 발표되면서 오전 고점 대비 상당폭 하락했는데 그러나 오늘이 기술적 반등의 끝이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직 전반적으로 바닥에 대한 신뢰가 높지는 않지만 반등이 끝났다고 보기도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인데요. 화요일이나 수요일 반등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반등의 목표치는 1차 2650, 2차 2690선으로 추정합니다.
네, 이렇게 이성호 대표와 오늘장 특징과 내일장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